무슨 일이야 토끼 씨? 우리 친구지. 아닌데 그야 그런 계약 한적 없잖아. 계 계약? 미리다. 네. 나는 곰돌이 군이랑 친구가 아니야. 무슨 일 있었어 토끼 씨? 말 같么 저정 지금 한가해? 응 방금 할머니가 늑대 씨한테 잡아먹혔지만 한가해. 그거 절대로 한가하지 않은 거야. 미리다. 네. 네. 계약이 뭐야? 음잘 모르겠으니까 친구인 늑대 군을 불러볼게. 괜찮아. 왜 그래? 늑대군 싫어해? i 야 k 성 i c k 잖아 무슨 일이야? 빨간 모자 k 어, i c 보이네. 아, 이 Dick d 그 c k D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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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i 아 k Dick 음식이 <laughs> 아, 아, 아. 알았어 죽는 줄 알았어. 싫어, k d 싫어. k d i 완전 싫어. 미안해, 토끼 씨. 난 너랑 사이 좋아지고 싶었을 뿐이었어. 거짓. 음식이라고 했잖아! 우리! 우리! 미스! 아 야호 도끼씨 안녕 다람쥐쿤 안녕 친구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 하고 생각하던 중이었어 간단해 엄청 비장일 수가 있어 뭔데 뭔데? 자꾸 하면서 질문에 대답하는 거야 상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엄청 사이좋아진다고 내가 질문할 테니까 그거에 대답해봐 그럼 간다 응! 좋아하는 음식 하는 음식 카레, 잘한 요리 카레, 지저 이저 아 빨간 모자짱 <목소리> 여친이 되어줘. 거절할게요. 왜? 성격 나쁜 사람은 싫어요. 그럼 누가 괜찮은데? 음... 곰돌이 군니까 나? 에, 그 곰돌이 자식, 짜증나. 맞아, 그 자식이지. 전부 먹어버리자고. <laughs> 곰돌이 끈. 무슨 일이야, 토시? 우리 친구지. 아닌데, 그야 그런 계약한 적 없는 걸. Hors hurting